혹시 모르니까 하지 말죠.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팀이 카르마의 트타다. 이러면은 1렙에 카르마 Q 안 맞는 선에서 딜교를 해줘도 괜찮겠죠?
가엔나 키리
야야야! 아! 아, 야, 그걸 못 끄면 어떡하니!
30초 남았습니다.
나이트. 자, 라인전 깔끔하게 시작하도록 합시다. 적팀이 트타가 1렙에 상당히 사거리가 짧은 편이기 때문에 딜교를 할 수 있으면은 깔끔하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라인을 빡푸시하네.
라스리안 온디.
와, 이거 안 맞은 거 크죠?
라스리안 온디.
아, 맞았네.
흔들리지 말아요.
야, 이거 잠깐 좆됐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근데 노티라 좀 안습이다. 빠르게 집 갔다 오겠습니다. 저 위에가 펑펑 터지고 있기 때문에 bottom은 따이지만 않으면 되거든요. 어차피 3렙부터 트타 점프를 1로 끊을 수 있기 때문에 3렙부터는 뭐 이기기 쉽다. 이렇게 봐주시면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야,
적 더블 킬.
평화가 함께하시.
적을 처치했습니다.
노틸러스 그걸 끌어? 그걸 끄는 거야. 이렇게 하는 거야 게임. 할랄레이. 주님의 철퇴를 내려버렸습니다. 어? 집 안 가? 어? 죽어 새끼야. 집 안 가면 죽어야지. 어딜 뭐, 어? 뻥? 안 되죠? 아, 탭! 포를 놓쳤네. 킬 따으니까 오케이입니다. 우리 탕켄치를 더 키우면은 제가 좀 아야 할 수 있, 야, 도망, 도망, 도망. 탕켄치를 키우면 제가 따기가 상당히 힘들거든요. 이번 판은 2코어 도미닉 갈 것도 상정해두고 있어야겠네요.
평화가 함께하시길.
아, 이럴 줄 알았으면 그냥 먹을걸. 아, 그냥 도끼 받을걸 그냥.
흔들리지 말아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너 죽었냐? 너 왜 죽었냐? <laughs> 미안하다. <laughs> 야, 좀 미안하다. 오케이, 쏘리. 이거 상대가 아까 힐을 썼나?
제압되었습니다.
다이브 한번 하고 싶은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내가 혹시 모르니까 하지 말죠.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개새끼야! 으아, 안되지, 안되지. 자, 맛있게 이거 터트려 주시고.
흔들리지 말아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이, 끌리면 거기는 죽음밖에 없다고. 노틸한테 끌린 후엔 죽음뿐.
전장의 지배자.
나이스. 끝.
함께하시길.
누구 올라나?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프지? 크라켄으로 톡톡 쳐주면 트타가 좋아 죽는다. 아크샨도 오라고 하세요. 다 알 바 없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왜?
제압되었습니다.
야, 아크샨 왜 이렇게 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니, 잠깐만. 아니, 아크샨 왜 이렇게 세? 저 딜 보임? 아니, 잠깐만. 아니, 이거는 조금 의외인데요? 아크샨이 저렇게 센 건?
라스리안 온리.
아크샨을 잡았기 때문에 뭐 일단 한시름은 덜었는데.
집중하세요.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죽어, 새끼들아! 그냥 딱 노리고 있었다고. 마, 어떻나? 어떤데? 야, 뭐 덤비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 한번 죽는다. 어차피 이겼지, 이거 게임? 아닌가?
평화가 함께하시길.
학살 중입니다.
들어가고! 마, 자신 있나? 어? 어떤데? 탐켄치랑 놀아볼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탐켄치 한번 때려보고 싶은데 얼마나 녹는지?
가엔나 키리비.
생각보다 잘 녹는데요? 이거 있어서 그런가? 최후의 속삭임? 집 가가지고 최후의 속삭임하고 우리 그 BF 대검 친구까지 모셔오도록 하겠습니다. 싸우실? 아! <laughs> 아, 형님 좀 아쉽긴 해요. 그죠? 야, 니 자꾸 그러다가 나한테 녹는다, 켄치야. 니네 다 나한테 그냥 한입거리도 안 돼, 한입거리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사 엘사 키리비.
야, 살려줘. 아이, 꼼짝 마라. 아이, 귀여워라. 캐리.
Baby, is the game over?